네, 안녕하세요. 청담패밀리의 유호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시크해 보이고 도도해 보일 수 있는 차도남 스타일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올린 쉼표 머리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해볼게요. Complete Renew Essence Mist인데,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뿌려주시기만 하면 돼요. 골고루 잘 비벼주세요. 자, 이제 전체적으로 위쪽 방향으로 말려볼게요. 저는 오늘 이쪽 가르마로 탈 거기 때문에 위쪽 방향으로 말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르마를 한번 타볼 건데요. 그래서 일단 눈썹 선에서 3분의 1 지점에서 그대로 쭉 올라가 주세요. 올라가서 선을 타신 다음에 빗질을 싹 해주시고 나서 이제 드라이기를 이용을 해가지고 가르마 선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이쪽 모발 끝쪽을 잡고 살짝 올려주세요. 그대로 살짝 올리신 다음에 드라이기로 뿌리 쪽에다가 살짝 열을 주시고 나서 두 번 정도 가량 이제 열을 주시고 난 다음에 한 2초에서 3초 정도 식혀주세요. 자, 짠! 이렇게 하면은 볼륨이 좀 살면서 가르마 선이 잡혔죠. 자, 이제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쪽은 이제 넘길 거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뒤쪽으로 한번 제가 보내볼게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열을 주신 다음에 2초에서 3초 정도 식혀주시고 뒤쪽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시면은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모양이 잡히게 돼요. 이렇게 이쪽을 잡고 손가락으로 머리 끝쪽을 잡고 C컬만 넣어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쪽을 잡아주시고 열을 넣고 2초에서 3초 정도 식혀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가볍게만 컬을 넣어주시고 이번에는 제가 이제 볼륨 매직기를 이용을 해서 컬을 한번 넣어볼게요. 제가 사용을 하는 매직기는 크리에이티의 CR2307 CSKR이에요. 머리카락을 잡고 뿌리 쪽에서 천천히 C를 그린다고 생각을 하시고 훑어주세요. 이렇게 천천히, 그리고 한번 손으로 훑어주세요. 자, 다시 이쪽으로 해서 뿌리 쪽부터 해서 천천히 C를 그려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대로 훑어주세요. 이렇게 훑어주시고 손가락으로 한번 훑어주세요. 그럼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컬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자연스럽죠? 하고 반대편도 여기만 잡아주시고 살짝만 그대로 C를 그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손가락으로 한번 훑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컬 넣어봤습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제가 오늘 쓸 제품은 다슈의 클래식 인크레더블 샤인 포마드입니다. 짜주실 때 손가락으로 이 정도만 짜주세요. 그리고 제품을 잘 비벼주세요. 이렇게 없어질 때까지 이쪽 가르마를 중심으로 먼저 발라볼게요. 가르마 선을 잘 타주시고 뒤쪽으로 넘겨주세요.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걸로 반대편도 일단 처음에는 왁스를 다 발라주세요. 발라주시고 나서 그때부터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넘어가는 머리는 이런 빗이 있으면은 살짝 빗질을 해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깔끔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죠? 자, 다시 한번 이렇게.
그리고 살짝 앞쪽도 빗질 살짝 해주시면 깔끔해져요. 살짝 거울 보시고 나랑 가장 잘 어울릴 수 있는 느낌으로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꼭 굳이 이게 눈썹 3분의 2를 안 덮어도 내가 조금 더 앞으로 가는 게 더 좀 어울릴 것 같다. 그러면 살짝 조금 더 앞쪽으로 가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간단하죠? 이렇게. 그리고 살짝 저처럼 이렇게 얼굴이 기신 분들은 살짝 볼륨을 죽여주셔도 돼요. 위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어느 정도 형태감이 나왔죠? 이렇게. 자, 이제 내가 좀 컬을 조금 더 입체적으로 만들고 싶은 부분을 잡고 조금 멀리 떨어진 그 부분에서 스프레이를 분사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컬이 고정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오늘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쉼표도 그대로 <coughs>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제 액체 스프레이로 한번 고정을 해볼 건데요. 자, 분사해 볼게요. 그리고 옆에도 분사해 주시고 나서 바로 스프레이로 컬 잡고 고정을 해주세요. 옆머리도 이렇게. 짜잔! 이렇게 해서 차도남 스타일을 한번 완성을 해봤는데요. 어때요? 되게 의외로 간단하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연습을 많이 하시게 되시면은 충분히 저처럼 이렇게 쉽게 스타일링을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번 봄에는 좀 차가운 도시남자 스타일로 한번 컨셉을 잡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게요. 안녕!